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영어 강사 엄석호입니다. 이번 시간이 중졸 검정고시 첫 번째 시간입니다. 단어와 관련된 1강 수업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현재 강의를 쭉 들을 것인지 아니면 이 강의보다 한 단계 기초적인 부분들이 좀 더 탄탄하게 쌓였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기초편을 들어야 되는지는 현재 강의를 한번 들어보시고 설명 속도라든지 또는 수업의 이해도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 판단해 보시고 그것을 기준으로 아, 현재 강의를 들으면 되겠구나, 아니다, 이 강좌보다 한 단계 아래쪽인 기초편을 들어야 되겠구나 라고 판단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교재를 보시면요. 교재 제일 앞에 어휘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물론 어휘에 대한 다양한 설명이 있겠지만 아주 간단하게 단어와 숙어를 합쳐서 어휘편에 담았습니다. 자, 오늘은 그 2000개 전체의 단어와 숙어, 어휘들 중에서 일단 단어부터 하나씩 하나씩 강의를 해나갈 텐데, 사실 단어와 관련된 문제는요, 한두 문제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뭐 숙어까지 포함한다면 한 세네 문제? 그러면 아주 높은 비중은 아니거든요. 생활영어랑 그리고 독해 문제가 거의 많은 문제를 차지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 내용보다는 그쪽 부분을 좀 더 생활영어랑 독해 부분을 좀 더 많이 강의를 하고 그것부터 해야 되지 않느냐. 근데 중요한 건요, 그 생활영어랑 독해를 하시려면요, 기본적으로 단어, 그리고 문법, 그리고 생활영어 이런 부분들이 쌓여서 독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단어가 안 되면 문법도 안 되고요. 단어가 안 되면 생활영어도 안 되고, 단어가 안 되면 독해도 안 되는 거예요. 따라서 문제수가 생활영어랑 독해보다는 적은 문제가 출제되더라도 단어가 안 되면 아무것도 되지 않기 때문에 이 가장 기초적이고 그리고 기본적인 이 수업부터 진행하는 겁니다. 근데 다시 교재를 보세요. 총 2000개의 어휘가 담겨져 있습니다. 1600개 정도가 넘는 단어가 수록되어 있고요. 시험 문제에 굉장히 자주 나오는 숙어가 300개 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합치니까 2000개 정도의 어휘가, 단어 숙어 합친 어휘가 담겨져 있는 겁니다. 이 강좌가 총 40강보다 한두 강 정도 많은 한 41강, 42강 그 정도에서 마무리가 될 텐데, 만약에 앞에 있는 그 1600 몇 개의 단어와 뒤쪽에 300 몇 개의 숙어를 모조리 다 싹 다 강의한다면 이게 40개, 50개의 강의로 끝날 일이 아니라 100개의 강의가 넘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100개 강의를 어떻게 다 듣습니까? 그래서 단어는, 숙어는 전체를 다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내용들을 정리하고 나머지는 단어를, 사실 단어는 외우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몇 개씩 쪼개어서 여러분들이 매일 몇 개씩 암기하는, 그렇게 암기하시고 오늘부터 제가 1강에 강의하는 것들은 꼭 정리를 해 두셨으면 좋겠는 그런 단어들을 지금부터 정리합니다. 1강은 단어를 정리할 거고요. 2강은 꼭 필요한 숙어 앞쪽의 부분하고 뒤쪽 부분을 여러분들이 정리해서 암기할 수 있도록 조금 조금씩 진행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어입니다. 왜 1번부터 없어요? <laughs> 1번부터 1600 몇 번까지 단어인데 그 모든 단어를 제가 다 강의할 수 없고 요 한 개의 강의만 단어 시간을 담았어요. 나머지는 차곡차곡 나누어서 암기하시고요. 중요한 단어들 몇 개 뽑아봤는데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act란 단어가 행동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 행동하다의 뜻만 있는 게 아니라 행동이나 행위라는 뜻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act란 단어를 암기할 때 행동하다, 행동하다 이렇게만 정리하지 마시고 행동하다, 행위, 행동 이 뒤에 추가되는 뜻까지 함께 정리하는 게 필요합니다. 앞에 있는 하나만 딸랑 암기하는 것보다는. 두 번째, 이 add란 단어는 더하다, 덧붙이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이 동사에다가 tion 요런 모양이 붙으면 상당수 대부분이 명사입니다. 100%는 아니더라도 마지막에 ion 요런 형태로 끝나게 되면 동사가 아니라 명사의 모양을 띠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동사가 뭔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명사도 뭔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형용사가 뭔지도 모르겠고 이럴 수 있죠. 마지막 하나만 더 할까요? 부사까지 한번. 이런 걸 품사라고 하는데요. 품사를 배우는 시간이 뒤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품사에 대해서 잘 모른다고 하더라도 뒤에서 배울 시간이 있으니까. 근데 이걸 왜 얘기를 꺼내느냐? 앞에서 단어를 하면서 이런 내용들을 뒤에서 배울 내용이지만 살짝 설명을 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아, 뒤에 들을 때 아, 맞아 맞아 그거 배운 적 있어 요런 효과를 만들기 위해서 살짝 이해가 잘 안 되더라도 뒤에 배우니까 살짝만 언급을 해볼게요. 이 동사는요, 뭐뭐 다로 끝나는 게 동사예요. 먹다, 가다, 자다, 움직이다, 행동하다 이렇게 다로 끝나는 게 일반적으로 동사예요. 두 번째, 명사라고 하는 건 이름이에요.
근데 이름이라는 게 생물에도 이름이 있지만 무생물에도 이름이 있잖아요. 저는 뭐 직업의 이름으로서 teacher, 선생님이라고 하는 그런 명사 이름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 이름이 엄석호라고 하는 또 개인적인 이름도 갖고 있습니다. 직업으로서의 이름, 개인적인 자기의 이름 다 이렇게 나름대로 그런 이름을 명사라고 하는데 무생물도 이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직, 사랑, 식물도 이름이 있는 겁니다. 꽃도 이름이 있는 거고요. 그런 이름을 다 명사라고 해요. 그리고 이 형용사라고 하는 건 100%는 아닌데 주로 받침 니은으로 많이 끝나요. 100%는 아닌데 주로 받침 니은으로 많이 끝나고 주된 일이 이 명사를 수식하는 일을 합니다. 이 형용사라고 하는 건 명사를 꾸미는 일을 한다라는 거. 그리고 이 부사라고 하는 건 명사를 제외하고 나머지를 꾸미는 거. 꾸미는 게 수식한다, 수식하는 게 꾸미는다 같은 말이에요. 명사는 왜 제외하죠? 형용사가 꾸미기 때문에 그래요. 명사는 형용사가 꾸며주고 예쁜 꽃, 꽃은 명사인데 앞에 있는 예쁜이 형용사예요. 키 큰 남자, 남자는 명사인데 키 큰이 형용사예요. 그런데 매우 키 큰, 형용사를 꾸미는 매우는 부사거든요. 그래서 명사를 꾸미는 건 형용사, 명사를 제외하고 명사는 형용사가 꾸미니까 명사를 제외하고 나머지를 꾸미는 건 부사. 그래서 최소한 요 네 가지가 이름을 명사라고 해. 다로 끝나는 건 동사야. 명사를 꾸미는 건 형용사야. 명사를 제외하고 나머지를 꾸며주는 건 부사라고 하지. 아직은 배우지 않았지만 차후에 이런 게 나오겠구나 짐작을 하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ed라고 하는 다로 끝나는 동사가 있는데 이렇게 이은 단어들이 이렇게 addition이라고 해서 이렇게 ion이 붙게 되면 이게 더함, 추가, 덧셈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두 번째, 모양이 살짝 다르죠. 얘는 명사예요. 충고. 명사랍니다. 충고. 근데 마지막에 이렇게 se로 끝나는 이런 모양으로 살짝 바뀌어서 충고하다라는 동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충고는 명사에 속하는 느낌이고요. 하다, 다로 끝나는 건 동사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단어들 외울 때 그냥 단순하게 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얘는 동사겠구나. 얘는 명사일 것 같아. 확실히 구분 안 되겠지만 그냥 그럴 것 같아 라는 느낌조차는 좀 가지면서 하는 거 나쁘지 않거든요. 이 against는 반대하는 의미도 있어요. 찬성하는 게 아니라 반대하는. 그 다음에 제가 이 벽에, 이 벽이 아니죠. blackboard 칠판인데 칠판에 기대면 칠판에 기대는 의미도 있어요. 근데 반대하는 건 등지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기대는 것도 사실 이 벽에 이 칠판에 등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반대하는 기대는, 그리고 하늘을 배경으로 사실 등 뒤쪽에 어떤 배경이 있는 건 저 등 뒤쪽에 기대는 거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배경으로 의미도 있는 거예요.
하고 싶은 말이 뭐냐? 이 단어 against라는 단어가 가지는 다양한 뜻이 있지만 사실 다 달라 보여도 이 단어의 의미가 그렇게 조금 조금씩 바뀌어서 기대는 배경으로 반대하는 이런 의미가 된다는 거. 그래서 하나의 단어를 보면서 앞쪽에 게 제일 중요해서 제일 앞에 이렇게 나타냈지만 사실 뒤쪽도 여러분들이 그 단어의 뜻을 함께 외우려고 노력할 부분이 좀 필요합니다. amaze는 놀라게 하다라는 뜻인데요. 가만히 보시면 뒤쪽에 이렇게 ed, 물론 e로 끝나면 d만 붙이면 되고요. 그 다음에 e로 끝나면 e를 지우고 ing를 붙여서 이렇게 ed랑 ing를 붙이는 모양을 자주 보게 될 거예요. 역시 이것도 차후에 배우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런데 단어 속에 자주 나올 테니까 잠깐만 설명을 할게요. 동사에 ed를 붙이면 과거, 했었어, 했었다 이렇게 해서 과거의 의미를 나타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ed와 ing가 받침 니은으로 끝나게 되면 형용사거든요. 과거로도 쓰이지만 형용사로 쓰였을 때는 ed의 느낌은 뭔가 당하는 느낌이에요. 이런 걸 좀 더 어려운 말로 수동의 느낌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ing가 주는 느낌은 당하는 게 아니라 하는 느낌이 돼요. 하는 걸 우리는 이걸 능동의 느낌이라고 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뉴스가 있고 이 뉴스가 내가 쭉 보고 있으니까 굉장히 충격적인 뉴스를 본 거예요. 굉장히 놀라운 뉴스를 본 거예요. 그러면 뉴스는 나를 이렇게 능동적으로 놀라게 만든 거죠. 그래서 뉴스에는 이렇게 ing를 붙일 수가 있어요. 근데 나는 뉴스를 보고서 놀라움을 주는 게 아니라 놀라움을 당한 거죠. 뉴스를 보고서 어떻게 저런 뉴스가 나왔지? 그래서 나는 당한 거, 이럴 때 나는 이렇게 ed가 붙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놀라운 뉴스라고 하게 되면 어메이징 뉴스라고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남자 소년이라고 합시다. 보이. 그러면 놀란 소년. 그러면 그 뉴스를 보고 놀란 소년 할 때 이 amazed라고 해서 이 소년은 자기가 놀라움을 준 게 아니라 뉴스를 보고 놀라움을 당한 거니까 당할 땐 이렇게 ed가 붙는 거예요. 그래서 동사에 ed가 붙으면 과거형도 있지만 아, 당하는 느낌의 수동의 느낌의 형용사로 바꿀 수 있구나. 그 다음에 amazing ing가 붙게 되면 e로 끝나면 e를 지우고 ing예요. 이건 뭔가를 주는, 능동적으로 하는, 뭔가를 주는, 하는 이런 능동의 느낌을 가지는구나. 이런 작은 차이도 좀 느꼈으면 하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단순하게 놀란, 놀라운 이렇게만 암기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지만, 예.
그 다음에 bake는 빵을 굽다인데요. 이렇게 er이 붙으면 물론 e로 끝났기 때문에 r만 붙인 거예요. er이 붙으면 100%는 아니지만 사람을 나타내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래서 빵을 굽는 사람 제빵사가 되겠고요. 이렇게 y가 붙으면 명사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베이커리는 빵집이라고 하는 동사가 아닌 명사가 되는 거죠. 그리고 care라는 단어가 뭔가 신경 쓰고 관심을 가지는 거예요. 내가 돌보고 내가 신경 써주고 내가 관심을 가지는 걸 care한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 FUL은 뭘 줄임말인가 하면 FULL을 줄임말이에요. FULL은 가득 찬 이런 뜻이거든요. 뭔가가 가득 찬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면 careful이라고 하는 건 내가 돌보고 관심을 가지고 신경 쓰는 게 가득한 거예요. 그래서 careful이라고 하는 건 조심스럽고 주의 깊고 신중하고 이런 의미를 가지는 주의 깊은 형용사입니다. 반면에 요건 줄임말입니다. FUL은 LESS라고 하는 건 없는 거예요. 없는 거. 그래서 만약에 어떤 음식에 sugarless라고 나오게 되면 설탕이 없는 무설탕 음식이 되는 거예요. less라는 단어는 가득 찬 게 아니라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기가 신경 쓰고 조심하고 관심을 가지고 돌보는 게 없는 거니까 부주의한 거죠. 아, FUL과 LESS라는 이런 단어의 어떠한 형태를 나중에 만나게 되면 뭔가 가득 찬 거 full 들어가겠고 뭔가 없는 건 less 또는 less 이렇게 발음되는 이 단어가 붙어 있겠구나 참고하는 것도 도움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로 collect가 모으다 수집하다인데 collection이라고 할 때 이렇게 ion이 붙으면 동사가 아니라 명사가 되어서 수집, 수집하다 모으다의 명사가 수집 또는 모은 물건, 수집품 이런 의미를 갖게 되는 거죠. 아래쪽에 이건 다 번호인데요. danger라는 단어가 명사 위험이에요. 위험. 근데 OUS가 붙으면 형용사를 만들어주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엉뚱한 거 갖고 와서 이거는 형용사가 아닌데 라고 할 수 있지만 10개 중에 9개가 OUS가 붙으면 형용사거든요. 그러면 danger라는 단어가 위험이면 그 위험으로 이렇게 형용사를 만드는 거는 위험한 이렇게 모양을 한글의 의미를 받으시면 되겠죠. 형용사는 명사를 주로 꾸며주는 일을 하죠. 얘도 마찬가지로 different. 근데 ent는 형용사로 쓰이기도 하고 명사로 쓰이기도 하기 때문에 얘는 굳이 암기할 필요가 없는데 different라고 하는 건 다른, difference, ence는 얘기가 명사로 잘 쓰여요. ence로 끝나는 건 명사로 잘 쓰인다는 그래서 다른, 다른 점 차이, 다른 형용사, 다른 점 차이 이렇게 쓴다라는 거. 그 다음 discover 발견하다인데요. 이 discover는 발견하다인데 이렇게 y가 붙으면 꼭 그렇진 않지만 이것도 역시 명사로 잘 쓰이는 겁니다.
선생님 하고 싶은 말이 뭡니까? 아, 단어를 단순하게 bake, 빵을 굽다, 빵을 굽다 이렇게만 암기하지 말고 베이커, 아, er이 붙으면 뭐 이름 끝나면 R 붙이면 되겠지만 그러면 사람의 의미를 가지는 단어가 되는구나. 100%는 아니지만 자주 그런 일이 벌어지는구나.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신경 써가면서 외우는 게 도움이 될 거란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조금 더 봅시다. 자, 이번에 even이란 단어입니다. 사실 even이란 단어는 심지어라는 의미를 가지는 그런 뜻입니다. 제일 유명하게 알고 있는 의미가 심지어 이렇게 알고 있을 텐데 이 even이라는 단어가 뭔가 이렇게 평평한, 고른, 그리고 짝수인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평평한 거니까 고른 거죠. 그러니까 홀수라는 느낌보다는 짝수의 느낌이 강한 거고요. 그래서 이 단어가 가지는 의미가 심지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짝수나 평평한 이런 의미도 있고 even이란 단어가 훨씬 이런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아, 다양한 그런 의미를 가지는 게 even이구나. 그래서 여러 개의 의미를 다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ment로 끝나는 것도 이렇게 명사로 잘 쓰입니다. Ment로 끝나는 건 명사로 잘 쓰여요. 그런데 experiment란 단어는 ment로 끝나서 실험이란 뜻인데요. 그 모양 그대로 아무런 모양의 변화 없이 실험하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정관념으로 제가 ment로 끝나면 명사로 잘 쓰입니다 라고 제가 강의를 했지만 여러분들이 그러면 무조건 명사로만 써, 명사로만 써 이러지 마시고요. 아, 그렇게 잘 쓰이는구나 이 정도로 정리하지 무조건 명사로만 쓸 거야 이런 고정관념은 가지면 안 되는 거예요. 아, ment라고 해서 명사로 잘 쓰이지만 요 모양 그대로 실험하다라고 하는 다로 끝나는 건 동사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모양 그대로 그냥 동사인 실험하다라는 의미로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몇 가지 안내를 해준 그러한 단어의 의미들을 고정관념으로 그렇게만 써요 보다는 그렇게 자주 써요. 그렇게 이렇게 쓰이는 경우도 있어. 이렇게 좀 융통성 있게 그렇게 받아들이는 게 좀 필요한 거죠. 그리고 late라는 단어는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쓰는가 하면 kind는 친절한 이런 뜻이에요. 친절한 이런 뜻인데 주로 받침 니은으로 끝나고 명사를 꾸미니까 얘는 형용사예요. 근데 이 kind 형용사에다가 ly를 붙이면 친절하게 이런 부사가 됩니다. 이렇게 부사. 그래서 ly가 붙게 되면 부사가 되는데 이 late라는 단어는 이렇게 부사와 형용사 모양이 똑같은 것도 있어요.
Late은 그냥 그 자체만 갖고도 늦게라고 하는 부사, 늦은이라고 하는 형용사, 이 둘 다로 쓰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렇게 ly 붙는 게 부사지만, 근데 옷에 밑에 ly가 붙어 있는데요. 얘는 뜻이 좀 많이 바뀌어요. 늦은, 늦게랑 상관없이 ly가 붙어서 부사가 된 건 맞지만 위에 거랑 좀 뜻이 바뀌어서 최근에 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ly가 붙으면 부사가 되어서 뭐뭐하게 이런 의미를 많이 가지지만, 이렇게 ly가 붙지 않아도 늦게, 부사, 늦은, 형용사 둘 다 쓰는 것도 있구나. 그리고 ly를 붙였을 때 뜻이 많이 바뀌는 늦게랑 늦은과 크게 잘 짐작이 안 가는 최근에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는 뜻으로 바뀔 수 있는 거죠. 그 다음 똑같은 단어인데요. 읽을 때 lead라고 읽으면 이끌다라는 뜻이에요. 내가 뭔가 이렇게 이끌고 가는 느낌이에요. 근데 똑같은 단어인데 led라고 읽으면 나비란 뜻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단어를 암기하는 건 학생 여러분들의 나누어서 여러분 힘이 제일 커요. 단어를 강의한다는 건 좀 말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그 단어를 여러분들이 암기할 때 나눠서 암기하시되 그 중에서 조심해야 될 점, 주의해야 될 점, 이제 이런 것들을 뽑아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거고, 역시 이걸 제외하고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뭐 50개면 50개, 하루에 뭐 100개면 100개, 30개면 30개, 10개면 10개, 나름 자기 목표에 맞게끔 설정하셔서 꾸준히 암기하는 게 필요한 거죠. 그 다음 left라는 단어는요, 왼쪽이란 뜻 명사입니다. 왼쪽의 형용사 이렇게 두가 다 써요. 근데 떠나다, 남겨놓다, leave이란 단어의 과거랑 과거분사, 과거랑 과거분사 이런 것도 차후에 배웁니다. 지금이 아니라 지금은 단어만 뜻만 정리하면 될 텐데, 이 떠나다라고 하는 leave의 과거와 과거분사도 left입니다. 아, 왼쪽이란 뜻도 있고 떠나다 leave이란 단어, 남겨놓다 떠나다 leave이란 단어의 과거 모양도 left란 그런 똑같은 모양을 쓰는 거죠. leave, 떠나다 남겨놓다. 둘이 반대말 같죠? 떠나는 거, 남겨놓는 거. 떠나는 거 멀어지는 거, 남겨놓는 거 제자리에 있는 거니까. 근데 생각해보면 한 사람이 떠나면 다른 앞에 있는 사람은 그 자리에 남겨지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또 이 leave이라는 단어가 떠나다, 남겨지다, 남겨놓다, 이렇게 의미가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 다음 lie가 거짓말하다 뜻도 있고요. 명사로 거짓말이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 다음에 사람이면 눕다고요. 물건이면 놓을 수 없잖아요. 어떤 자리에 놓여있다 이런 의미로 쓰입니다. 다양한 의미가 있죠. 그 다음에 little이라는 단어가 꼬맹이, 작은 이런 의미도 있어요. 그런데 이 little이라는 단어가 거의 없는 이런 식으로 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little milk 그러면 작은 귀여운 우유 이런 느낌보다는 우유가 거의 없는 이런 의미로도 쓰이는 거죠. 그래서 작은의 의미로만 정리하지 마시고 작은, 적은 뜻도 있지만 거의 없는 의미도 있다라는 거. may라는 단어는 아마 뭐뭐일 거야 또는 뭐뭐 해도 좋아 이런 의미를 가지는 게 may예요.
그런데 이 May를 대문자로 쓰게 되면 May가 5월이라고 하는 달의 이름이기도 하죠. 아래쪽에 mean이 의미하다는 뜻도 있고요. 이 mean은 그래도 좀 나름 유명한 단어라서 의미하다 또 의도하다는 의미도 있어요. 의미하다, 의도하다. 그런데 뭔가 나쁜 비열한 이런 의미도 있고요. 그 다음 mean이 평균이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 다음 mean에다가 s를 붙여서 means라고 쓰게 되면 수단, 방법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책에 나온 게 이게 오타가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쓰이는 거니까 이런 부분들까지 좀 챙길 필요가 있는 거죠. 아, 얘는 뜻이 맞네. order, 명령하다. 명령, 명령하다. 동사, 명사 모양이 똑같네요. 그 다음에 순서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리고 음식을 주문할 때 주문, 그리고 주문하다 이런 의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사실 어떤 순서가 정해진다라고 하는 건 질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order라는 단어가 질서라는 의미도 있는 거고요. 뜻이 참 많은 단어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자, 첫 번째 강의. 예, 이 강의 촬영하면서 굉장히 떨리고, 예, 뭔가 <laughs> 예, 평상시 못 느끼는 그런 묘한 예, 떨림 같은 게 좀 느껴지는데, 예. 마지막 right입니다. 이 녀석은 사실 right 그러면 오른쪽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분이 제일 많은 거예요. 또는 right now, 지금 당장, 바로 당장 할 때 뭐 바로라는 의미가 떠오르는지. 근데 이 right이 권리라는 의미가 있어요. 투표를 할 수 있는 권리 이렇게. 그리고 아까 조금 전에 했듯이 right now, 바로 지금 할 때 바로라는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left에 반대쪽, 오른쪽이라고 하는 left는 왼쪽이니까 right이 오른쪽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옛날에는 오른쪽이 뭔가 옳다라고 생각했나 봐요. 예, 왼쪽은 틀렸고. 그래서 이 오른쪽 말고 실제로 옳은, 맞는, 정확한 이런 옳은의 의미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rose는 장미란 뜻인 걸 많이 알고 계실 텐데 오르다, 일어서다. 뭔가 태양이 뜨는 거 뜨다, 사람이 일어서는 거, 가격이 올라가는 걸 다 rise라고 하는데 이 rise, 오르다, 일어서다, 태양이 뜨다, 달이 뜨다 이 단어의 과거 모양이 rose입니다. 얘는 과거 분사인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과거 분사 이런 부분들은 차후에 뒤에서 배우는 거니까 그 용어에 너무 겁먹지 마시고요. 이렇게 모양이 rise, 일어서다, 오르다, 가격이 오르다, 사람이 일어서다, 뭔가 떠오르다, 오르다의 과거 모양도 rose가 있습니다. 장미란 뜻도 있고요. Say는 말하다 뜻이 있는 거고요. 뭐뭐라고 적혀있다 의미도 있어요. 사실 간판은 말을 못 하잖아요. 그러면 간판에 뭔가가 사실 적혀 있으면 그건 적혀 있는 거지 말을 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적혀 있으니까 무슨 말인지 알아듣잖아요. 그래서 say가 말하다, 적혀 있다 이런 의미도 있는 거고 스프링이라고 하는 건 봄에 새싹들이 막 자라나잖아요. 그래서 봄이라는 의미도 있고 새싹이 막 솟아나다, 솟아나다 의미도 있고요. 스프링도 가만히 누르다가 탁 놓으면 평 튀죠. 위로 막 튀어 올라가는 거. 뭔가 샘솟고 위로 올라가는 이런 많은 느낌이 스프링이에요. 그래서 봄이라는 뜻도 있고 그 다음에 샘물할 때 샘이라는 뜻도 있고 말 그대로 스프링이라는 뜻도 있고 위로 솟아오르는 뜻도 있습니다.
Subject라고 하는 건 주제, 주어, 제목, 실험을 할 때 실험을 당하는 피실험자. 그 다음에 뭔가의 영향을 받기 쉬운 의미. 와, 정말 뜻이 많네요. 예. 그래서 너무 부담스러우면 앞에 한두 개를 우선 먼저 정리하시고요. 뒤에 세 번째, 네 번째는 차후에 정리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너무 부담스러우면. 그 다음 treat은 다루다, 누군가를 막 다룰 때 그 사람을 대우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대우한다는 건 그 사람을 대접하는 거고요. 의사로서 누군가를 내가 다룬다라는 건 치료하는 거니까 치료하다 의미도 있는 거고요. 다양하게 동사 의미가 있네요. Wonder라고 하는 건 궁금해하다. 왜 그럴까, 왜 그럴까 궁금해하다. 와, 그렇게 된 거야? 놀라워하다. 궁금해하다, 놀라워하다 또는 명사일 때는 놀라움이라는 뜻도 있어요. 뭐야? 이거 하나 가지고 동사, 명사 다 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람, 놀라운 물건, 놀라운 것 이런 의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wonder에 제가 처음에 강의했을 텐데 FUL을 붙이면 full, 가득 찬에 이걸 줄임말이라고 했죠. 그래서 놀라움으로 가득 찬, 그래서 wonderful은 놀라운, 훌륭한, <gasps> 놀라움으로 가득해! 놀라운, 훌륭한 이런 의미를 가집니다. 첫 번째 1강이었는데요. 하나씩 하나씩 정말 다 단어를 도와드리고 싶은데 그러면 강의가 <gasps> 100개가 넘어갈 거예요. 그럼 너무 부담스럽죠. 나머지 단어들 좀 나누어서 잘게 쪼개어서 매일같이 암기하는 습관을 좀 가져보세요. 그러면 훨 도움 될 겁니다. 그 단어 숙어 2000개는요. 제가 선별하고 선별해서 기초적인 정말 핵심적이고 기본적이고 기초적이고 중요한 단어 숙어들을 모아둔 거예요. 시험에도 잘 나오는. 정리해서 여러분들 꼭 암기 끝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은 숙어의 앞쪽 부분을 제가 좀 설명드리고 그런 시간이 될 겁니다. 다음 두 번째 2강에서 볼 수 있도록 합시다.